안녕하세요, 나츠미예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남편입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이네요.
날씨 진짜 덥죠?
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죠?
우리 어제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가지고
맞아요. 어제가 진짜 제일 더웠던 것 같은데 여러분 잘 지내시나요?
어, 무려 우리 한 달 동안이나 업로드를 못했어요.
음, 맞아요.
열심히,
여러 가지 좀 바빠가지고 음, 그 일을 하다 보니까 업로드 못했는데 오랜만에 차 안에서 이야기하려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어, 열심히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음, 단둘이 데이트 갑니다.
맞아요. 지금 밖에 나가고 있는데 오빠랑 남편이랑 오랜만에 단둘이 데이트 하러 가는데 지금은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사실은 제가 엊그저께 좀 개인적인 걸로 어떤 일, 일이 때문에 좀 섭섭한 게, 섭섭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뭔가 그렇게 섭섭하거나 조금 화가 나는 일이 있으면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푸는 성격이다 보니까 마침 옆에 있는 오빠, <laughs> 남편한테 좀 이야기 들어달라고 아침에 이야기를 했어요. 이런 일, 이런 일이 있었고 이거 이거 때문에 섭섭했다 이렇게 했더니 남편이 어떻게 했냐면 막 제 이야기를 계속 그냥 음, 음, 아, 그래, 그래 하면서 틀어주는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 물론 당연한 거일 수도 있는데 그냥 응, 응 하면서 틀어주니까 그 이야기를 다 할 수 있었고, 오빠가 뭐라고 했냐면 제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어, 그래, 너가 그렇게 느꼈다면 너의 감정이니까 그래 섭섭하겠지 이렇게 공감까지 해준 거예요.
와, 많이 성장했네. <laughs> 내가 많이, 어, 많이 성숙해졌네.
성장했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선배님을, 선, 선배님들 덕분에
어, 많이 성, 성숙해졌어.
음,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덕분에 기분 풀어줬습니다. 그렇게 응, 응 들어주면서 아, 그래, 공감. 그래, 그래, 섭섭했겠다, 너가. 아, 그래, 너의 감정인데 내가 뭐라고 하겠냐. 이렇게 공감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기분 풀어줬는데 오- 오빠가 이야기만 이야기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운데 꽤나 섭섭한 일이 있었을 텐데 기분 풀어라고 지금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오빠 남편이 밖에서 영업하다가 갑자기 그 밖에 내려오라고 해가지고 지금 응
사무실 바깥으로 불러가지고 <clears throat> 오랜만에 우리 맛있는 거
지금 맛있는 거 먹으러 간대요. 좀 응,
엄청 엄청 단순하지. 한마디 말 그냥 얘기 들어주고 그런 것만으로.
응. 그래서 기분 좋으니까 영상 찍어야지. <laughs>
우리 요새 맨날 의견 다툼, 뭐 문화, 문화 차이 이런 거 찍다가
아, 맞아, 맞아. 어. 그래, 문화 차이도 있는데,
음, 그, 그, 근데 그런 것도 중요한 것 같아. 우리가 지금 저희가 이 결혼이 구 년생, 구 년 차잖아. 지금 결혼, 어, 구 년 차.
십 구 년 차인가? 어. 응.
올해 구 년 차인데 이렇게 구 년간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는 <laughs> 물론 뭐 얘기해 주세요.
어. <laughs> 응.
<laughs> 이제.
아, 그래서, 아, 그래도 오빠는 금방 욱하고 막 그, 뭐, 화를 막 내고 그런 것도 있는데, 반면에는 제 이야기는 잘 들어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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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 지금 생각해보니까 뭔가 무슨 일이 있어도, 어, 그래, 그래.
음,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이렇게, 어, 그래, 어, 그랬구나. 이렇게 제 이야기는 잘 들어줘요. 여자는 그 이야기를 하고 싶잖아요.
음,
여자들이 모이면 접시가 깨진다 하잖아요.
음,
여자는 이야기를 해야 돼. 무슨 일 있으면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고 풀어주는 스타일이야.
음, 음.
남편이 이렇게 틀어주니까 그나마 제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음, 음.
<laughs> 공감을 부부 생활에서는 그렇게 이제 공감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음, 음.
저도 저도 어제 뭐 또 속상한 일이 있었는데 맞다. 그래. 나도 어제 힘든 일이 있었잖아. 어떤 굉장히 기대하고 좀 사업적으로 어떤 성과를 낼 거를 기대했는데 어제 안 된다고 연락이 와가- 왔을 때 어, 굉장히 허탈하고 좀 침울했어, 되게.
아, 맞다. 응. 일 때문에. 응, 응. 맞아. 와, 오빠 <laughs> 진짜, 음, 다운됐었지.
우리 또 굉장히 속상하고 내가 좀 완전히 어 그래 됐- 됐었는데도 그 딱 눈빛만 봐도 아는 거 아내가 바로 이렇게 이해해주고 또 어 그래도 뭐 해결할 우리가 해결할 수는 없지만 공감해 주니까 그래도 뭐 아 내가 어제 좀 되게 그랬잖아.
음, 음, 음. 아이고. 아, 아, 그래, 그래, 맞아. 어,
어제 우리 조카 생일이라서 되게 이제 축하해주고 기분 좋은 이런 자리인데도 표정에서 내가 이 서운함이 없어지지가 않더라고.
응, 응. 그러니까, 맞아.
너무 속상했던 어제 이제 속상했다기보다는 내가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어 너무 너무 이제 이제 이- 이쪽으로 가야 될 게 갑자기 팍 무너져 버렸잖아, 솔직히.
음, 허탈했어? 많이? 음, 그치. 맞아. 또 길이 또 막혀졌지.
어 그래 길이 막혀 버렸는데 그래도 아내가 뭐, 날 벌써 눈빛만 봐도 우리는 이제 알잖아요, 서로.
음, 그러니까. 아, 기- 지금 기분 안 좋구나.
근데 제 눈치도 보면서도 그래도 저를 많이 또 이해해주고 잘할 수 있다고 응원해 주더라고요.
응, 응. 음, 응, 응. 어, 그래도 힘내야지, 힘내야지. 그게 아닌가 보지, 그냥.
어, 그 길이 아닌가 보지.
어, 못 봤어.
<laughs> 아, 그래?
어, <laughs> 어, 다른 거 하면 되지, 이렇게.
어, 아씨, 거기 공, 공, 괜히 공 많이 들여가지고 당연히 어, 잘 될 거라 생각했는데,
아, 그러니까. 음, 음. 뭐, 그건 아니, 아니면 아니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음, 다음, 또 다음 단계, 이렇게.
네. 그게 이제 힘들 때, 뭐, 제가 뭐 또 다른 이제 뭐 회사 사람이나 뭐 거래처 사람하고 할 수 없었던 이야기를 아내하고는 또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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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들어주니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그것도 또 같은, 어, 결혼하신 그 남편분들한테
<laughs> 음,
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물론 다른 사람들도 잘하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와이프 이야기는 무조건 응, 응 하고 일단 다 들어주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진짜로.
어, 그런 것 같아.
그럼, 음, 그러면 와이프도 기분이 막 풀어져요.
저도 원래는 좀 남의 얘기 듣는 성격이 아니고 내 혼자 말하는 <laughs> 성격인데 이제 직업 특성상 이제 남을 많이 많이 들어줘야 되잖아.
음. 아, 그렇지. 어, 이제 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습관도 돼버리고 어, 또, 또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면 하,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그걸 들어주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면은 거기서 또 얻는 게 있어. 사람이.
음, 맞아, 맞아.
어. 그래도 오늘도 저는 생각지도 못하고 그게 왜 서운해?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게 아니고 당사자가 서운했다잖아.
아, 그러니까, 맞아.
어, 본인이 서운했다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본인이 섭섭했다잖아. 어, 그러면은 그건 서운한 일인 거거든?
아, 그러니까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 내가 많이 잘 되고 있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 맞아.
어.
어, 그게 뭐가 서운한데? 이렇게 되면은,
어, 그, 그, 니, 니가 잘못한 거다. 이렇게 하지 말고,
아니, 그게 아니고, 이렇게 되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기.
음. 일단은 우리가 네가 잘, 이게 잘, A가 잘했니, B가 잘했니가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어, 다 듣고 난 후에, 어, 이제 상황을 요약을 해가지고, 아, 그거는 너가 이건 생각이 좀 아닌 것 같아.
맞아. 응, 맞아. 어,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응.
나중에.
일단, 맞아.
어,
일단 다 들어주면은, 어, 나도 듣는 준비가 되어 있어, 이제.
그러면 그 자리에서 싸울 일이 없지.
응, 응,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요새, 요새 안 싸워요, 너무. <laughs> 요새 너무 안 싸워가지고.
음, 안 싸우니까 심심해요.
요새, 요새 너무 안 싸워가지고 유튜브 할 주제가 없다, 야.
<laughs>
<laughs> 너무 안 싸워가지고.
아니, 그건 아닌데. 음, 응,
자, 아무튼 서운한 일 있을 때는 그렇게 하고, 여자는 뭐 아가씨 때나 뭐 이제 아줌마가 됐을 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마음은 아가씨야, 아직.
그냥 어, 남편 믿을 사람이 남편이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응원해주고 그냥 옆에서 공감해주는 존재라는 거를 어, 늘 언제나 그래도 내 그게 힘들 때 애 키울 때 또 말 안 듣잖아요.
그러니까, 응, 음, 음, 맞아. 응, 맞아.
막 짜증내고 막 그 뭐 우리 둘이 주제로도 다뤘지만 게임한다고도 막 애를 계속 까불고 이렇게 하잖아. 공부 안 하고 이러면 또 엄마가 스트레스 얼마나 받겠어.
음,
또 청소도 안 하고 장난감 어질러피고.
음, 음,
근데 그렇게 이제 아내가 세상의 모든 또 결혼하신 또 엄마들이 애 엄마나 이제 그치 이런 분들이 결국 의지할 곳은 남편이란 말이야.
음, 음, 맞아요.
음, 남편이 같이 응원해, 응, 응원해주고 공감해주면은 큰 싸움 날 것이나 뭐 안 좋게 될 일도 뭐 별일 아닌 걸로 어 이렇게 여봐 오늘도 와이프는 자기는 좀 속상해서 저한테 얘기했지만 제가 일단은 다 들어주고 난 후에 한참 후에 그래도 뭐 속상했다는 기분이 뭐 없어졌지만 그래도 그래 그럼 오늘 뭐 맛있는 거 먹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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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이 말 한마디에 또 기분이 그치?
음, 맞아.
음.
또, 또 생활비도 보내주고, 갑자기.
생활비?
음.
그럼 거금 거금 십만 원을 <laughs> 통장에
또, 또 기분 좋고. 뭐, 그건 사람마다 다르지만.
예, 아주 사소한 걸로도 어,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여름이 되니까 불쾌지수가 심하고 또 짜증이 나거든요, 진짜.
음, 음. 어, 아, 진짜. 와, 아, 그래서 그런가. 요즘에 날씨, 날씨 때문인지 너무 더워서 그런지 사소한 거에 제가 너무 뭔가, 아, 화가 너무 올라가요.
그러니까 너무 덥고 그러니까 아침 일찍 에어컨을 켤 수도 없고 새벽에.
음.
그치?
아, 진짜 더워, 진짜.
그러니까 이제 사- 또 불쾌지수도 높고 땀도 나고 짜증 나는데 이제 우리 구독자 친구분들도 힘내시고요.
아, 음. 이 여름의 특징이 그, 그 짜증과 좀 싸우면서, 이기면서, 이겨내면서 우리 살아갑시다.
음. 그래요. 저도 진짜 열심히 이 가정을 일- 이끌기 위해서 좀 이 분야의 사업을 또 진행을 한 게 있는데 그게 좌절이 됐는데도 어제 그래도 와이프 덕분에 어, 응원하고 어제 한 커피를 열 잔 넘게 마셨나?
힘들다, 힘들지만. 음.
진짜 <laughs> 속속 다스린다고.
너무 많이 마셨지. 음, 안 돼, 안 돼.
자, 우리 또, 음, 아무튼 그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다, 뭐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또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또 만나요.
아, 오랜만에 인사드렸습니다.
어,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어.
네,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의견, 의견 또 이야기해 주세요.
네, 소통해요.
네.
안녕.